안녕하세요, 말많 아저씨입니다. 오늘도 영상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네, 오늘 영상도 Dungeon 결과 영상인데요. 어떤 결과였는지 보여드릴게요. 먼저 20 한 번, 25 두 번, 30 두 번 간 거고요. 골드는 34,349 골드고, 그 다음에 3차코 24개, 4차코 13개. 그리고 수도사의 장화, 스컬 쉴드. 나 스컬 쉴드는 근데 저거 필요 없는데 어떻게 다 판매할지 모르겠어요. 예감 2단 나왔고요. 저거 한 10만 정도 하더라고요. <laughs> 장쿠는 뭐 쓰면 되는 거고. 그리고 상급 두 통 정도 나왔고, 여기서는 B무가 많이 나왔어요. B무 3개, 그다음 B갑 4개. 네. 그리고 무엇보다 A모 또 나왔죠. 네. <laughs> 이래도 되나? 이게 매번 나오는 건 아닌데 그냥 나오니까 너무 즐거워가지고 영상 또 만들게 됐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여기서 끝난 게 아니고요. 또 먹게 됐는데요. 아, 이게 원래 이렇게 안 나오거든요. 네. 아니 진짜 원래 이렇게 안 나와요. 근데 또 나왔어. 그것도 G6이. 이건 써도 되겠죠? G6은. 네. 그리고 족지도 나왔고. 와, 이게, 네. <laughs> 아무튼, 네. 즐거워가지고 영상 또 만들었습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